안녕하십니까. 한태봉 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한국 공모주 물림의 법칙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창구에서 고객들끼리 서로 싸우며 청약했던 공모주는 뭘까요? 보통 공모주 청약 경쟁률은 100대 1 이상인 경우가 흔한데요. 예를 들면 SK바이오사이언스의 경쟁률은 335대 1, SK아이테크놀로지는 288대 1, 카카오뱅크 경쟁률은 183대 1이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공모주 청약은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 공모주 청약일은 난리 부르스가 나는데요. 과거에는 공모주 청약날에 증권사에 긴 줄이 서기도 했고요. 서로 먼저 청약하겠다고 고객들끼리 싸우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ARS 청약이 가능해서 창구가 좀 한산해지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어쨌든 공모주 청약이 인기가 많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공모주 청약을 안 해보신 분들에겐 좀 낯설 수가 있는데요. 공모주가 뭐고 기업공개가 뭘까요? 기업공개란 경영정보, 재무상태 등 공시하고 일반 대중에게 최초로 주식을 공개해 주식시장에 신규 상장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때 일반인에게 공개적으로 주식을 모집하는 것을 공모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2021년 공모주 열풍의 교훈은 뭘까요? 3개월 이상 보유하면 물린다입니다. 활활 타올랐던 2021년 공모주 시장을 살펴보면요. 2021년에 공모 금액은 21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는 공모 금액이 6조 원이었기 때문에 무려 250%가 급증을 했는데요. 2021년에 90여 개 공모주를 첫날 매도했을 때 수익률은 평균 58%였습니다. 만약 내가 공모가에 공모주를 받아서 당일 종가에 매도를 했다면 무려 58%의 평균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던 거니까 굉장히 수익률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이상 공모주를 계속해서 보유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결국 물립니다. 계속 물리는 거죠. 계속 쭉 이제 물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공모주 물림의 법칙이 3개월인 이유는 뭘까요? 기관 투자자들이 수요 예측을 할 때 많은 수량을 받기 위해서 상장 후 3개월이나 6개월 동안은 주식을 팔지 않고 의무 보유를 하겠다는 의무 보유 확약서를 내기 때문에 매물이 이때까지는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도 상장 후 6개월까지는 매각 금지 조항인 의무 보유 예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3개월에서 6개월 동안은 그 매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3개월에서 6개월이 지나면 매물 폭탄이 나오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그 이전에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하는 게 수익률이 좀 좋은 경우가 많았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애초에 공모주의 공모가는 비쌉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상장 예정인 기업들은 모두 높은 공모가를 원합니다. 가장 실적이 좋은 연도에 그래서 IPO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상장 당시에는 실적이 되게 좋았는데 그때가 좀 가장 실적이 좋은 타이밍인 경우가 많아서 그 다음 해에는 일반적으로 실적이 밋밋하기 때문에 그런 영향으로 또 주가가 많이 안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2021년 한국 주요 대형 공모주의 단기 수익률과 장기 수익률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대형 공모주 수익률 현황을 보면 2021년에 상장된 SK바이오사이언스, SKI테크놀로지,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카카오페이 등의 시초가 수익률은 100%를 오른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러나 공모가 대비 현재 수익률을 보면 5종목 중에 4종목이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거든요. 요것들을 한 종목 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식 차트를 보면 2021년 3월에 공모가 65,000원에 상장이 됐고 당일날 바로 시초가는 2배인 13만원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5개월 뒤인 2021년 8월에 36만 2천원 최고가를 찍고 나서 장기간 하락해서 현재 가격은 2022년 8월 말 기준으로 11만 3천원에 불과하죠. 물론 공모가보단 비싸지만 최고가에서 많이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수익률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공모가 기준은 현재 플러스 74%지만 최고 수익률은 457%였고요. 최고가에 산 사람은 마이너스 69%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재밌는 건 우리 사주를 1인당 평균 5억 원씩 받았는데요. 최고가 기준으로 평가 차익이 무려 10억에서 20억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시점에 퇴사한 사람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퇴사한 사람들은 대박이 났지만 퇴사를 하지 않았다면 평가 차익은 최고가의 6분의 1로 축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퇴사자들이 승리한 게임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SKIA 테크놀로지 주식 차트를 보면 이 종목도 2021년 5월에 공모가 10만 5천원에 상장해서 시초가가 더블인 21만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에 24만 9천원 최고가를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2022년 8월 말 현재는 83,200원으로 공모가보다도 낮아졌습니다. 이걸 수치로 표현을 하면 공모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21%가 났고요. 최고 수익률은 137%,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67%입니다. SKI 테크놀로지의 특징은 우리 사주 1인당 배정된 평균 금액이 가장 높습니다. 무려 20억 원인데요. 그래서 자금 부담으로 직원들이 실권한 경우도 있어서 30% 정도 실권이 발생했고요. 그걸 감안해도 1인당 평균 청약 금액은 무려 13억 원입니다. 거의 뭐 서울의 집 한 채죠. 그래서 SKI 테크놀로지도 시초가에 100% 상승해서 출발은 좋았으나 우리 사주를 팔 수 있었던 1년 경과됐던 2022년 5월 기준 가격은 한 12만 원 정도라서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은 그런 수준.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사주 대박은 없었습니다. 크래프톤 주식 차트를 보면 요거는 더 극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크래프톤은 특이하게도 공모가가 49만 8천 원이었는데 시작할 때 시초가가 44만 8,500원으로 10% 빠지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참고로 공모주는 처음 상장할 때 그 공모가의 90%에서 200%의 가격 사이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거의 하한가를 치면서 시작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런 크래프톤마저도 2021년 11월 3개월 뒤에는 최고가가 58만 원까지 찍으면서 한번 수익을 보고 탈출할 기회를 줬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폭락에 폭락을 거듭해서 지금은 공모가보다 절반에도 못 미치는 24만 6,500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걸 수치로 보면 마이너스 51%의 공모가 기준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최고 수익률도 16%에 불과하고 최고가 하락률은 마이너스 58%입니다. 이 주식의 특징은 직원들마저도 자신이 없어서 우리 사주 20% 배정한 것 중에 직원들이 4%만 청약을 했습니다. 직원들에게도 인기가 없을 정도로 공모가의 고평가 논란이 있어서 시초가는 마이너스 10%로 시작을 했고요. 장병규 크래프톤 의장이 300억 매수를 했지만 시장을 방어하기에는, 그 주가를 방어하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공모가 39,000원에 출발했고요. 시초가는 조금 오른 53,700원. 그리고 한 달 만에 2021년 8월에 상장 후 바로 한 달 만에 최고가인 94,400원을 찍었으나 지금 현재는 27,300원으로 공모가인 39,000원에도 훨씬 못 미치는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도 그래서 공모가 기준 마이너스 30%고요. 최고 수익률은 142%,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무려 마이너스 71%입니다. 카카오뱅크에서 재밌었던 일은 김인 BNK 연구원이 카카오뱅크는 플랫폼 기업이 아니라 그 은행 valuation에 적용을 하는 게 좀 합리적이다. 그래서 목표가를 공모가보다 훨씬 낮은 24,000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 목표가가 나오고 나서 이제 굉장히 막 비난이 많았었고, 실제로도 최고가는 93,000원을 넘었었기 때문에 완전히 틀렸던 것처럼 이제 욕을 먹었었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확인해 보면 목표가 24,000원이랑 현재 가격이 거의 근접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김인 BNK 연구원이 가격을 맞췄다. 이런 평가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특히 카카오뱅크는 우리 사주 평균 금액이 4억 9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직원들이 1억 이상의 평가 손실을 보고 있어서 직원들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카카오페이는 9만원 공모가였는데 바로 시작하자마자 100% 올라서 시초가 18만원에 시작을 했고 최고가는 한 달 만에 24만 8천원까지 올랐는데요. 그 뒤로 폭락에 폭락을 거듭해서 지금은 공모가보다도 못한 현재가 62,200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기준 마이너스 31% 기록을 했고요. 최고 수익률은 176%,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75%입니다. 이 주식은 재밌는 게 상장 후 주가가 거의 최고점인 상태에서 경영진들이 무려 900억 원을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시장에 알려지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폭락해서 한때 24만 원이었던 주가가 6만 원까지 빠졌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분노를 했고 우리 사주 직원들도 굉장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공모주는 지금 앞에 있는 것들의 사례를 살펴보면 3개월 이내에 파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매도를 하거나 또는 3개월 보유 매도하는 게 가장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반대로 1년 이상 장기 보유했을 때는 평가 손실이 굉장히 컸던 것들을 지금 수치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법칙이 매번 완벽하게 들어맞는 건 아니고요. 공모주 장기 보유로 대박을 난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역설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기가 되게 없는 공모주였습니다. 그래서 2016년 공모주 경쟁률 고작 45대 1을 기록하면서 좀 인기 없이 상장을 했었는데요. 상장 당시 공모가는 13만 6천 원에 불과했습니다. 2016년 11월에 상장을 했고요. 그런데 지난 6년간 계속해서 올라서 최고가는 100만 원을 넘었고요. 지금 현재도 83만 5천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기준 수익률은 514%고요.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특징은 상장날 지지부진해서 시장에서 제한 없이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6년 뒤에 무려 5배가 넘게 대폭등을 했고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죠. 근데 그 과정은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2018년에 분식회계 조사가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거래 정지도 됐었고 압수수색, 거래 정지로 투자자들이 마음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인 얘기고요. 확률적으로는 그 단기 매도, 3개월 이내 단기 매도했던 것들의 수익률이 좋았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좀 예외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희가 중요한 공모가는 어떻게 산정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게 앞으로 공모주 투자에 있어서 이해도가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기업 공개 첫 단계는 대표 주관회사를 선정을 하는 겁니다. 증권회사를 보통 선정을 하는데요. 대표 주관사의 중요 업무는 공모가 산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상대가치 평가를 하는데, 상대가치 평가 방법은 뭐 PER, PBR, PSR, EV, EBITDA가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실 이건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정말 공모가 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비교그룹, 비교기업, 피어 그룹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비교기업의 valuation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공모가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차량 공유회사인 쏘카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쏘카는 IPO 당시에 국내 업체인 롯데렌탈이나 SK렌터카를 아예 비교그룹에서 배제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해외 기업만 10개를 선정했는데요. 그 해외 기업이 바로 우버나 리프트입니다. 해외 기업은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valuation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 일어났었는데요. 결론적으로 공모가 28,000원에 상장을 했지만 지금 한 달 정도 지난 현재는 현재가가 20,800원으로 공모가 대비 마이너스 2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행사 입장에서는 공모가를 많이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좋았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예시를 들면 마켓컬리가 만약 IPO를 했을 때 비교그룹으로 한국 오프라인 유통회사인 이마트, 신세계, 롯데쇼핑, 현대백화점을 선정을 했다면 공모가는 절대 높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켓컬리는 아마도 IPO 당시 그 비교그룹으로 아마존닷컴이나 쿠팡을 선정을 해서 공모가를 높게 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공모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건 기관 투자자의 수요 예측입니다. 예를 들어 희망 공모 예정가로 8,000원에서 10,000원을 제시를 했을 때 기관 투자자가 10,000원 또는 그 이상에서 수요 예측을 그 금액을 정한다면은 그 기관 투자자의 배정 확률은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 3개월이나 6개월 동안 의무보유 확약을 한다면은 또 물량을 더 많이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런데 수요 예측 가격이 8,000원이나 그 밑으로 예상보다 나쁘다면은 공모 철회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모주 배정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으로 기관 투자자에게 55%, 우리 사주로 20%, 그리고 일반 개인 투자자에게 25%를 배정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뭐 여기서 실권이 난다면은 그 실권 부분만큼은 일반 개인 투자자에게 더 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상장 예정 IPO 기업은 왜 공모가를 높이고 싶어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가 공모가를 높이고 싶어하는 이유는 IPO를 할 때 유상증자 신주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데요. 공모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회사에 유입되는 자금이 크게 증가합니다. 자금 유입이 되면 회사는 빠르게 성장이 가능하고 넉넉한 현금은 회사 성장의 중요한 무기이기 때문에 회사는 공모가를 최대한 높이고 싶어합니다. 또 하나는 스타트업 단계에서부터 외부 자금 유치를 많이 했기 때문인데요. 스타트업, 그러니까 신생 창업기업은 자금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은 IPO 가기 전까지 난관이 많은데요. 성장 단계마다 그래서 외부 자금을 계속 조달을 해서 회사를 키워나가게 되고, 그런 그 과정을 시리즈 A, B, C 등의 단계적 자금 유치로 표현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켓컬리 외부 투자 유치 현황을 보면 마켓컬리는 A, B, C, D, E, F, pre IPO까지 시리즈별로 거의 7번의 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금을 계속 유치하면 대주주의 지분율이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2,500억 원을 유출했다는 겁니다. 이때 공모가가 이제 신규 공모가가 높아져야만 기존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이익을 보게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pre IPO로 2,500원을 조달했을 때 2020년 말에 마켓컬리의 그 가치는 4조 원으로 평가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 9월 현재 시장 상황이 굉장히 악화됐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IPO가 진행돼서 공모가가 높게 나오지 않으면 기존에 2,500억 원을 투자한 그 투자자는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마켓컬리는 상장 예비심사를 2022년 8월에 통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마켓컬리는 이제 상장 타이밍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시장 상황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마켓컬리는 지금 높은 공모가가 가능할지 상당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K뱅크도 상장 예비심사를 2022년 6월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당연히 통과 여부가 결정이 될 텐데요. 통과를 해도 문제인 게 유사회사인 카카오뱅크의 주가가 지금 굉장히 안 좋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과연 K뱅크가 만족스러운 높은 공모가를 받을 수 있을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고민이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이번에는 대표 주간사는 왜 공모가를 높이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공모가가 높여줘야 주간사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표 주간사를 이제 선정할 때 기업들과 이제 주간사 간에는 암묵적인 약속 아닌 약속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상장 예정 기업이 뭐 저희 공모가 잘 나오겠죠. 그러면 대표 주간사 당연히 아이 뭐 당연하죠 뭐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 거기서 아 공모가는 객관적으로 산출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뭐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계약을 따낼 수가 없습니다. 뭐 당연히 이제 굶어 죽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굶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 공모가를 암묵적으로 좀 높여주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공모가는 여건이 돼야 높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때 분위기가 좋아야 됩니다. 수요 예측에서 원하는 가격이 안 나오면 공모 철회도 간혹 발생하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공모가가 결정이 돼서 특례 상장을 했는데 일반 청약에서 미달이 나오는 경우에는 엄청 재앙적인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공모가보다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게 되면 10% 이상 하락했을 때는 putback 옵션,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그거를 되사줘야 되는 그런 조항도 있기 때문에 그 주간사 입장에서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쏘카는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모가가 잘 나오지 않아도 상장을 강행한 사례인데요. 쏘카는 최초의 공모가 밴드 34,000원에서 45,000원을 제시를 했는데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는 28,000원으로 그 원래 제시가보다 엄청 낮게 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쏘카는 높은 공모가보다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빠르게 상장을 결정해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낮은 공모가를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25%가 하락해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 참여자들은 모두 각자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상장 예정사는 높은 공모가를 위해 기다릴지 아니면 그냥 빠르게 상장할지를 고민하고 있고요. 일반 투자자들은 이제 모든 공모주에 청약을 하는 게 아니라 공모주 옥석 가리기, 어떤 공모주가 좀 수익률이 날까에 대해서 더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미 우리 사주에 물린 직원들은 시장 회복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 수익률이 안 좋은 이유는 사실 공모가가 높은 것도 있지만 증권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 영향이 제일 크죠. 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좋으면 공모가가 높아도 주식은 활활 타오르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상장사, 주간사, 투자자, 직원들이 다 행복해지는 그런 시나리오죠. 그래서 공모가가 아무리 비싸도 다 용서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시장이 빠르게 회복을 하면은 뭐 이런 것들이 다 해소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빠른 회복을 기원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미국 공모주 시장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